무려 이천백만 주가 거래되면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였기에 상당히 아직 세력이 나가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호제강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과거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육만 사천팔백구십구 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난 이월 달에 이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삼분의 일 토막 난 상황에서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데 최근에 거래량이 붙으면서 아, 다시 올라오고 있죠. 구월 이십오일 날, 아, 이 종목은 원래 개미주죠. 아, 거래량이 거의 없는 뭐 천주, 아, 뭐, 이, 아, 아, 뭐 이런, 아, 뭐 천주도 안 되는, 아, 그런, 아, 아, 거래량이 아주 적은 개미주인데, 에, 최근에 예, 그 구월 십이일에 이만 이천 주도 거래했고 구월 십오일에 사만 오천 주도 거래됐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에는 육만 칠천 주, 평소 일, 이만 주, 뭐 만 주도 거래 안 되던 그런 종목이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오늘 사십일만 칠천 주를 거래하고 있지만 엄청난 거래량이고, 이, 이 사십일만 칠천 주 자체가 아, 육백 일 중에 두 번째로 어, 많은 거래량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이, 이, 이 최고가 오만 구백 원은 재작년 팔월 중순 이후 최고의 가격을 선보이고 있고, 아, 현재가가 사만 이천 원 수준인데 이 가격도 작년 시월 이후 최고의 현재가 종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렌코 차트 어, 보면 지금 바닥을 찍고 쭉쭉쭉 올라오면서 돌파를 이뤄냈고, 어, 오늘도 세 개의 빨간 벽돌을 쌓아 올렸다. 아, 따라서 앞으로 어, 더 위로 올라갈 소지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엔더블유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아, 과거 아, 그 이천십 년에는 만 칠천칠백이십일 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아, 이 종목 아, 지난 아, 이천이십일 년에도 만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작년 십이월에 삼천 원 밑으로 아, 빠졌어요. 오분의 일 토막 이상 떨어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아, 추진에 근접한 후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현재가가 오천사백 원에 이 오천사백 원은 작년 십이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오천 원이 그동안 강한 저항선이었는데 구월 들어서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그 저항을 지지로 만들면서 이제 날개를 달고 뻥 뚫린 위를 향해서 날아갈 채비를 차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번에는 상승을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다시 떨어진 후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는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전기죠. 오천오백 원까지 역사적 신고가를 썼는데 지금 오분의 일 수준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이 사월 들어서 반등을 하면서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또다시 천 원 수준까지 떨어진 후 지금 아, 다시 반등을 하면서 turnaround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다시 찍고 올라오면서 빨간 벽돌을 오늘 또 하나 쌌죠. 아, 그래서 다시 상승하다가 또 밑으로 떨어져서 반등하고 있는 이 종목 또 주목해봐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중앙에너비스도 바닥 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또다시 만 오천 원 밑으로 하락한 후 지금 오늘도 그 고가를 팔 점 구 퍼센트, 현재 가도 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고 있죠. 렌코 차트 보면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오늘 빨간 벽돌을 두 개나 쌓으면서 turnaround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종목들 재차 반등 여부를 챙겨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캔버스라는 종목도, 이 종목도 사월 달부터 아, 반등을 해서 칠천육백 원 찍고 또다시 에, 그 동전주로 떨어지는 듯 어, 타다가 천사십육 원을 찍고 지금 아, 반등을 모색하고 있어요. 오늘도 삼백팔십만 주를 거래하면서 그 고가를 팔 점 육 퍼센트, 현재도 칠 점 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아이, 씨아이테크죠. 아, 이 종목도 구백구십구 원 아, 바닥을 찍고 천칠백오십 원을 돌파했다가, 아, 돌파했다가 또 다시 천이백 원, 천이백 원 밑으로 빠진 상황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오늘 고가로 육 점 칠 퍼센트, 그리고 현재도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아, 재차 아, 재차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원래 오르내리 오르내리 하면서 해야 우리한테 먹고 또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닉스죠. 아, 이 종목 계속 상한가를 치고 올라오는 종목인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만 육천이백칠십일 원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아, 장, 아, 지난 팔월에 역사적 신저가 사천, 천, 천사백구십일 원을 기록했어요. 아, 그 후, 어, 어제 상한가를, 어, 그제 상한가를 기록했죠. 어제 갭상승 장대 음봉 무려 거래량 이천칠백만 주를 거래했어요. 오늘도 시가를 이 점 삼오를 시작했지만 장 시작하면서, 어, 세를 얻기 시작해서 그, 어, 아홉 시 사십 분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현재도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입니다. 무려 이천백만 주가 거래되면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였기에 상당히 아직 세력이 나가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올초 돈벼락 투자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아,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했는데 현재 이 개월 무료 자문을 실시하고 있어요. 아, 백만 원 상당이죠. 아, 사용해 보시고 마음에 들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어떤 페널티도 없이 그만두면 되시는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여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돈벼락 투자 자문대로 원칙대로 아, 운영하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나를 저희가 가늠하기 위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독립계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에, 키움 한투 미래 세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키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구십칠 일이 됐는데 이십 퍼센트를 드디어 돌파하면서 연으로 굳이 환산하자면 삼십칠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보이겠습니다. 이 수익률은 수수료와 거래세를 공제한 순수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올리는 데는 실현이익을 기준으로 하고 있다. 아, 매일 하루 뭐 백 원, 이백 원, 만 원, 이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차곡차곡 티끌 모아 태산으로 돈을 모아서 이익을 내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더블, 따더블, 텐배거 이런 거 절대로 우리는 안 노린다. 아, 만약에 우리가 아, 이렇게 그 돈을 복리로 티끌 모아 태산으로 모은다면 아, 만약에 일억을 투자한다면 오 년 뒤에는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경우 무려 오억 삼천팔백만 원의 그 큰 돈을 불릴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돈벼락 투자자문이 출시된 이후 많은 분들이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운영하기가 다소 어렵다는 말씀들이 계셔서 지금 혁신적인 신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핀스탁이라고 신상품을 준비하고 있는데 곧 출시가 임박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씨 없이 핸드폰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할 수가 있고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돈벼락 투자자문의 전략 그대로 하면서 사용은 훨씬 쉬워져서 초보자도 누구든지 할 수 있다. 아, 실시간 올림이, 알림이 올 때마다 버튼만 그냥 누르면 된다. 터치만 하면 된다. 아, 유치원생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쉽게 만들었으니까 이 상품 출시되면 아, 여러분들이 아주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 정말로 저 종목왕 김정수는 여러분들 모두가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함께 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포톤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삼만 오천육백 원까지 갔다가 십분의 일 토막도 모자라서 그거보다 더 많이 떨어진 이십분의 일 토막까지 나서 작년 십이월에 천육백 원까지 떨어졌죠. 아, 이 종목이 천육백 원까지 떨어진 이후에 오천오백 원을 돌파했지만 또다시 이천 원 수준까지 떨어진 이후 오늘 거래량 이백구십만 주를 동반하면서 아, 지금 상한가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아, 완벽한 turnaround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죠. 아, 이쪽에 하나의 바닥, 작년 십이월의 바닥, 또 그리고 구월달에 바닥을 치고 올라오면서 오늘 빨간 벽돌을 무려 둘, 넷, 여섯 개를 쌓아 올리면서 쌍바닥을 형성하고 위로 튀어오르고 있다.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된다. 아울러서 지난 일월 달에 대량 거래량을 일으킨 세력도 나가지, 완전히 나가지 못한 상황에서 또다시 반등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또 바닥권에서 막 상한가로 진입한 종목을 살펴보면 동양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과거 정말 잘 나갈 때는 이천칠 년 십사만 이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 백분의 일 토막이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도 찍고 오백칠 원 찍고 지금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 현재 무려 이천백만 주를 동원하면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 중에 있어요. 떨어져도 너무나 많이 떨어지고 그동안 상장 폐지와 관리 종목 지정 등의 위험 속에서 그거를 견디고 지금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종목들 굉장히 회전성과 탄력성이 강하니까 이런 종목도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다. 아울러서 이 종목이 오백칠 원 역사적 신저가를 붕괴하면서 또다시 하락할 때는 아, 그 손절도 고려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록 오늘 주가가 아, 크게 하락하고 있지만 아, 이 정도 주가는 오십삼 퍼센트, 어, 그동안 사월달 이후 오십삼 퍼센트 급등에 대한 반작용이고 오히려 어, 더 떨어지는 것이 우리가 물량을 확보하는데 싸게 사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아, 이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